그리고 여기 공연 수익금 0원을 목표로 하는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공연에서 수익이 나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의 이름을 건 공연에 투자를 아끼지 않는 공연의 신 이승환.
사람들이 잠시도 지루해하지 않는 공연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했었어요.
1999년 무적 콘서트를 시작으로 공연 타이틀의 창의적인 네이밍을 시도한 것도 이승환이고요. 국내 최초로 대규모 스탠딩 콘서트를 시도한 것도 다름 아닌 이승환입니다.
지금이야 스탠딩 공연 되게 익숙한데 그 당시만 해도 객석을 스탠딩으로 공연 치르는 게 되게 생소할 때였거든요.
공연 안에서 스토리라인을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 곡들을 배치하고 다양한 연출을 이제 하는 부분이죠. 재밌어요, 공연 자체가요.
쇼 자체의 화려함보다 완성도 높은 공연을 추구하는 이승환은 획기적인 퍼포먼스와 섬세한 연출력, 치밀하게 계산된 사운드, 그리고 시대를 앞서가는 상상력으로 관객의 판타지를 충족시켜왔는데요.
불이 확 붙는 그런 쇼였어요. 불이 붙다가 머리에 붙은 거예요. 선배 머리에.
인트로의 등장 장면에서 한 15초 정도 탔던 것 같은데요.
줄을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서 머리에 있는 불을 그냥 탁탁 털어서 끄시더라고요. 그때 그게 퍼포먼스였는 줄 알고 관객들도.
관객분들은 피구왕 통키 불꽃슈쇼라고 착각을 하고 역시 멋있어. <laughs> 저런 연출을 하다니. <laughs>
내가 누구?
4, 5시간의 장시간의 공연을 하면 지루함을 넘어서 되게 지치게 만드는 시간일 수도 있는데 하나도 지겹지도 않고 끝까지 즐겁게 즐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승환이 형의 능력이 아닌가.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승환. 20년째 진화하는 공연을 보여주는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공연의 신입니다.